업무집행 방해는 현행법에 속한다. 검열원의 협조에 불응한 경우 당적 권력을 사용할 수 있다.
임철령이라는 캐릭터는요, 특수정예부대 출신이고요. 민첩한 행동, 그리고 강한 집념을 가진 캐릭터고요.
내 오늘 니를 살려주는 거야. 자기상의 자비심이란 거 잊지 말라.
죽기 싫어요. 지금 죽이지 않으면 내 자기성이 죽기로 남조선에 갑니다.
한 6, 7kg 정도 다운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근육량은 더 많이 늘리고 체지방량을 많이 줄이면서 만들었었죠. 안전장치만 정확히 있다면 모든 걸 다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둘이 아니라 나 혼자 갑니다. 살고 싶으면 여기서 대기하라. 이거 잡으라요.
정말 열심히 다들 매달려서 노력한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또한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남북 공조수사?
남북한 장관급 회담 열리는 거 알지? 수행원으로 형사 하나가 같이 내려오는데 감형사 네가 마크해.
그 강진태는 역시 그 남한 형사고요. 현빈 씨가 했던 임철령 씨, 그 북한 형사와 함께 공조를 해나가는 그 남한 형사인데요. 좀 약간 소박하고 소탈한 그런 면이 있는 그런 형사 역할입니다. 엄마, 그동안 고생했어. 오래만 참어. 어?
뭐?
그동안 고생했다고 오래만 참으라고.
아니, 갖다 먹어. 냉장고에 있어.
새로운 형사 동생.
너무 멋있어. 어떡해.
진짜 거짓말하는 거 떡대가 이런 새끼들 몇 놈 있었는데 임철령이가 휴지지, 휴지로. 아, 얘를 어떻게 하지? 우리가 공조를 시작했으니까 이제 게임 세트라고 봐야지, 그지? 좋은 영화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찍었습니다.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극장에서 뵙겠습니다.